최근 사도광산 추도식이 파행을 빚은 것과 관련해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다시금 책임을 통감한다며 어떠한 책임이라도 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야 의원들은 예견된 외교 참사라며 한 목소리로 질타했습니다. 김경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예상을 뒤엎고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우리 경제 성장의 하방 압력이 커졌다고 결정 배경을 밝혔고, 내년 성장률은 일 퍼센트대로 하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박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택가 원룸을 수상하게 돌아다니던 삼십 대 남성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붙잡힌 남성은 경찰이 절도범으로 의심하자 먼저 두 팔을 내밀고 수갑을 채울 수 있게 순순히 범행을 인정했는데요. 알고 보니 마약 운반책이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기념해 고향인 광주와 전남에서 각종 기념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작가의 집터도 아닌 곳에 북카페를 추진해 적절성 논란이 일고 사업 예산이 전액 삭감되는 등 잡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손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